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청탁금지법상 가액 범, 가액 범위를 초과하는 축의금이나 부의금 반납 관련입니다. 우선 청탁금지법 관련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축의금 및 부의금의 경우 법 제팔 조 제삼 항 예외 사유에 해당된다면 수수금지 금품 등에 해당하지 않으며 제공자와 직무 관련성이 없다면 청탁금지법 제팔 조 제이 항에 의해서 백만 원 이내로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직무 관련자인 경우 원활한 직무수행 또는 사교 의뢰 등의 목적으로 제공되는 음식물, 경조사비, 선물 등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가액 범위 안에 금품은 예외적으로 허용이 됩니다. 경조사비의 가액 범위는 축의금, 조의금은 오만 원, 어, 축의금, 조의금을 대신하는 화, 화환, 조화는 십만 원입니다. 축의금, 조의금과 화환, 조화를 함께 받은 경우에는 그 가액을 합산하며 이 경우 가액 범위는 십만 원으로 하되 축의금, 조의금과 화환, 조화 각각의 가액 범위를 초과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면 축의금과 화환을 함께 받은 경우 어, 축의금 오만 원, 화환 오만 원은 합계 십만 원으로 가능하지만 축의금 육만 원, 화환 사만 원은 합계는 십만 원이지만 축의금, 어, 가액 범위를 초과해서 안 됩니다. 아, 이러한 경우에도 원활한 직무수행, 사교 의뢰, 부조의 목적은 공직자와 제공자의 관계, 사적 친분관계 존재 여부, 수수 경위와 시기, 직무 관련성의 밀접성 정도, 공정한 직무수행을 저해할 수 있는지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개발, 개별적으로 판단합니다. 공직자 등이 직무 관련자로부터 청탁금지법 제팔 조 제삼 항 이 호의 가액 범위를 초과하는 수수금지 금품 등을 제공받은 경우에는 같은 법 제구 조에 따라 지체 없이 신고하고 지체 없이 반환하여야 합니다. 따라서 금전으로 제공받은 경조사비의 경우 가액 범위를 초과한 부분을 청탁금지법 제구 조에 따라 지체 없이 신고하고 지체 없이 반환 처리할 경우 청탁금지법 제재 대상에 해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청탁금지법상 가액 범위를 초과하는 축조의금은 소속 기관장에게 지체 없이 서면으로 신고하고 제공자에게 지체 없이 반환하여야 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어, 청렴이 무엇이냐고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어, 청렴은 부정청탁 안 하고 금품 등 수수 안 하는 것은 기본이고요. 공정하게 업무 처리하고 민원인을 친절하게 응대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배려를 더한다면 청렴이 완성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부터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실천해요. 화이팅!